이 사회는 건강한 컨텐츠로다가 아이를 낳는 것도 그냥 막 무슨 의무적으로 야 너희가 아이를 낳아야 국가가 존속이 되고 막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어.
그러면 우리가 애 낳으러 태어났냐?
네.
이런 절대 빈곤율이 높은 그런 사회에서 젊은 애들한테 겁만 자꾸 주면 아 뭐야 우리가 노년층들을 다 먹여 살리란 말이야? <laughs> 외람된 얘기지만 우리가 좀 조기 사망을 좀 일찍 해야 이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근데 <laughs> 그래야만 젊은 세대들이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할 정도로
<laughs> 네. 아.
이제 인구 문제에 대해서 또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는 지식선에서 좀 전달을 해드릴까 합니다.
아. 네. 음.
네.
네.
세계적으로 인구가 좀 증가되고 있을까요? 감소되고 있을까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인도 빼고는 좀 감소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아프리카 같은 데는 뭐 계속 인구 성장을 하고 있고 아시아권도 성장하고 있는데 저출생 문제로 이제 심각하다고 많이들 느끼고 계시죠.
아, 나라별로 다른가 봐요. 네, 예, 네, 네네.
이제 좀 선진국이나 그다음에 우리나라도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 있죠.
네. 음, 음,
그래서 뭐 가까운 일본이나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감소가 아주 심할 정도로 감소되고 있고 중국도 이제 인구 감소로 돌아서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통계 사이트 자료에 의하면은 2024년 10월 달에 전체 세계 인구가 81억 명 정도 되거든요.
음, 아, 네, 네.
예, 81억 명 정도 되는데 점점 점점 이제 늘어서 그 2067년도에는 103억 8천만 명 정도로 늘어난다고 해요.
아, 네.
103억 정도, 103억으로, 예.
그럼 전체적으로 늘어나는 거네요?
22억 정도가 늘어나는 거죠. 그런데 한국 인구는 거꾸로 3,900만 정도로 감소가 된다고 합니다.
네. 아,
3,900만이면 우리나라 1982년도에 그때 인구랑 좀 비슷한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데요.
네.
2024년 그 현재로 보니까 5,100만이 좀 넘더라고요. 우리나라 인구가 5,175만 명 정도 있는데 점점점 감소를 해서 이제 3,900만 정도까지 감소가 되면은 점점 이제 생산 가능한 인구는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것을 갖고 있죠.
네. 네네. 아, 음, 네.
예.
네. 아, 그러면 사회 전반적으로 지금 뭐 경제 성장부터 해서 문제가 심각한 거 아니에요?
경제 성장도 굉장히 둔화가 되는 것도 둔화되는 거지만 노인 인구가 실질적으로 이제 그 40%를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빨리 다가올 수밖에 없는, 우리가 전체 국민, 그러니까 국민 인구 전체에서 65세 이상이 20%만 넘어가면 초고령 사회라고 하는데 이미 이제 그는 내년에 이제 도입을 하고요, 진입을 하고요.
네. 아, 네. 초고령. 네. 네.
그리고 이제 40%라는 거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노인 인구가 40%라면.
그렇죠. 생산 인구는 없고 거의.
그렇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우리가 좀 감수를 해야 될 문제다.
아,
그러니까 2067년, 67년도로 봤을 때 이거는 뭐냐면 이제 세계와 한국의 인구 현황이라 그래갖고 이건 통계청 자료에 나온 자료예요.
네. 네.
보면은 뭐 거의 반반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시점이 이제 67년도에 오는데 그때 인구는 이제 3,900만 대로 떨어진다.
음. 와, 네.
그다음에 비혼주의자들이 늘어남으로써 결혼을 하지 않겠다.
음, 음.
예, 저희 자녀들도 아무도 결혼하지 않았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저 주변에 진짜 뭐 40, 50대 분들도 결혼 안 하신 분들 많아요.
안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고 왜 굳이 해야 되느냐. 예, 그렇게 강요하지 말아라.
예, 필요성도 못 느끼시는 것 같고, 네.
그래서 결국은 비혼 및 무자녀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이런 그 사회적인 문제가 이제 그 우리 이제 고령화를 이제 가속도로 이제 붙이는 그 역량이 되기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세계 2차 대전 이후에 태어난 세대들이 이제 베이비 붐 세대들이 많아요.
음, 음, 네,
미국이나 일본이나 대한민국이나. 그들이 다 노년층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2차 대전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이.
네,
그래서 그들이 노년이 되다 보니까 세계 이제 고령화가 이제 심화가 돼 있지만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이제 또 세상을 다 뜨고 나면 정말 인구가 좀 감소가 돼서 아마도 이제 뭐 각 나라별로 이제 막 그 이민법에 의해서 막 이제 막 받아들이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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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네. 지금 이미 좀 그런 추세기도 하잖아요. 예, 아마 노동 인구가 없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캐나다가 이민 정책을 펴서 거긴 투자 이민을 폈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인구가 조금 늘어났는데 우선은 투자 이민을 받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이제 국가가 조금 부유해졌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우리나라는 난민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고 중국에서 오시는 분들, 그다음에 이제 아시아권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결국은 노동 인력들이 들어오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제 뭐 소득이 발생이 되면 또 자기네 본국으로 또 송금을 하고 또 우리나라에서 이제 의료비가 많이 또 지출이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예, 노동인구, 예, 예, 아, 아, 이제, 음, 네, 네. 아, 맞아요.
외국인들한테 그런 어떤 좀 약간 역순환이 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순환적이지는 않다.
음, 음,
사회복지 측면에서는 그런 좀, 예, 좀 애로점이 있고요.
네,
수입원이 없는 노년층이 이제 늘어나다 보니까 사회적으로는 또 지원을 해줘야 되잖아요. 예, 노령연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네,
그래서 정부에서도 쏟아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현실이 다가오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너무나 이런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재정이 마련돼 있지도 않고 대한민국은 굉장히 참 씁쓸한 미래를 자꾸 들여다보게 돼서 걱정이에요.
네, 예,
저는 <laughs> 외람된 얘기지만 정말 우리가 좀 조기 사망을 좀 일찍 해야, 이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근데 <laughs> 그래야만 젊은 세대들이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할 정도로 사실은 굉장히 좀 위험한 그런 상황에 좀 경계에 머물러 있어요.
네. 아, 아, 그러면 이거에 대한 어떤 대안은 지금 정부에서 뭐 나온 게 없을까요?
왜 없어요? 지금 지자체마다도 <laughs> 엄청난 많은 막 이제 특혜도 주고 막 지원책도 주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우선은 사회적인 어떤 환경의 변화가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어, 네,
그러니까
네, 음,
이렇게 정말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어떤 사회적인 변화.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은 뭐 요즘에 핫한 젊은 그 청년 가수 로제가 부르는 아파트 있죠.
네, 네,
그게 막 그 수능 보는 아이들이 막 귀에서 그게 울려가지고 암기가 안 된다고 할 정도로 막 익혀지잖아요.
예. 예.
그렇듯이 이 사회는 건강한 컨텐츠로다가 아이를 낳는 것도 그냥 막 무슨 의무적으로 야 너희가 아이를 낳아야 국가가 존속이 되고 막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어.
그러면 우리가 애 낳으러 태어났냐?
예.
어?
그럼 애 낳으면 뭐 책임질 거냐, 뭐 어디 갈 거냐, 뭐 이런, 예.
막 그렇게 이제 책임 소재로까지 이어지니까 그렇게 가면 안 되고 가족의 행복한 모습 그리고 가족의 행복함으로써 얻어지는 그 삶의 문화 이런 것들이 사회가 다 건강해져야 되는데 첫째, 정말 저 좀 이렇게 해도 돼요?
예. 음. 네. 하죠.
<laughs> 정치인들께서부터가 뉴스만 틀면은 맨날 싸우고 계시죠.
<laughs> 예.
그분들이 좋은 뉴스 보여주시나요?
아, 어, 예, 거의
<laughs> 그리고 항상 뉴스마다 보면 아름다운 것보다는 저는 그래요. 이 방송 미디어도 좀 이렇게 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게 뭐냐면 보통 이제 싱글들에 대한 어떤 그런 프로그램이 되게 많잖아요.
싸우는 얘기가 많아요. 네. 음. 뭐 돌싱 특집, 예, 아, 솔로 탈출, 예, 예.
뭐 솔로 탈출 뭐 등등. 그러니까 싱글들이 이렇게 살아도 행복하다. 그리고 여행을 다니고 있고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니고 이거를 자꾸 보여주다 보니까 아, 저 삶이 참 욜로족답게 행복하구나.
아, 아, 어, 네.
이 문화를 자꾸 만들어주고 정착시키고 있잖아요.
음,
그런데 우리가 아이를 키우면 왠지 힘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육아라는 걸 되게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근데 저는 사례로 제가 이제 저희 이제 아들을 낳았을 때 잠깐 얘기를 하자면 제가 86년도 2월 4일 날 오전에 정말 그 갑자기 이제 그 출산 기운이 있어서 <laughs> 병원을 이제 택시를 타고 갔어요.
네. <laughs> 예,
택시를 타고 가서 10시 15분인가? 예, 이제 경기도 파주군, 예, 금촌읍 그 서울산부인과라고 있는데 거기서 아이를 낳습니다.
예, <laughs> 네.
아이를 낳았는데 그때만 해도 이렇게 뭐 생활이 넉넉할 때가 아니에요. 아이 아빠가 이제 공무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음, 음,
근데 그 생활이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아이를 낳아서 병원비가 많이 나갈까 봐 아이를 낳자마자 첫 미역국도 안 먹고 입원실 안 들어가고 바로 강보에 싸서 집으로 왔어요.
어, 예,
근데 이제 그때만 해도 사회 환경은 어땠냐면 뭐 저만 그렇게 어려웠던 건 아니고 뭐 다 보편적으로 어렵게 살 때라서 그냥 그때는 그 방 안에 이렇게 연탄을 뗄 때였는데 아이 뉘어놓은 데만 따뜻해요.
음, 네.
나머지는 정말 냉골이었던 집이었었어요.
된 거죠.
그래서 난로를 놨는데 난로가 위에 고드름이 얼을 정도로 예, 그렇게 추운 집에 살을 때였거든요.
아, 예, 아이고, 음,
그래도 그게 불행하다고 생각을 안 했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세탁기도 없었어.
음,
그때는 그냥 고무장갑 끼고 그냥 손빨래 다 했고 짤순이를 갖고 싶었었어요.
음,
그때 당시에. 그때 짤순이가 처음 나왔을 때야.
아,
근데 짤순이도 못 샀었어요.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척박했던 환경 속에서 아이를 낳고도 그거를 불행하다고 생각했던 기억은 없거든요.
예, 음, 음, 네,
그냥 그 아이가 예쁘고 또 예, 그 아이가 뭐 저한테 제 품에서 이제 뭐 4살 넘도록 있다가 갔지만
음, 네,
하여튼 아이를 키우면서 그 느끼는 엄마로서 행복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은 어때요?
네.
얼마 전에 제 이제 친구랑 그런 얘기를 했어. 자기 딸이 아이를 낳았대요.
예.
그러니까 딸을 낳는데 손녀를 낳는데 산후조리원에서 20일 있다가 나왔는데도 뭐 이것도 해줘야 되고 저것도 해줘야 되고 또 뭐 도우미 아주머니가 또 오신대요.
예. 네.
그런데도 주말이면 또 돌봐줘야 되고.
아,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친구야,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이도 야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럼 또 혼나 애들한테.
어, <laughs> 그쵸.
<laughs> 네, 그런 얘기가 있지만 뭐 저희 세대하고는 너무나 다르죠.
완전 다른 세대에 사니까.
다른데 요즘 세대는 또 맞춰줘야 돼요.
어,
맞춰줘야 되는데 하여튼 아이들을 낳는 문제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음,
자식을 낳았을 때마다 느꼈던 감정은 참 축복이다. 그리고 행복했다.
네. 네.
그리고 그 아이가 세상에 태어남으로써 제 인생의 어떤 저는 자녀들마다 그랬던 것 같아. 출산할 때는 고통이 있고 힘들지만 그 아이가 제게 주는 기쁨은 컸잖아요.
음, 예, 컸죠.
그래서 자녀를 어떤 목적과 그리고 어떤 뭐 조건 이런 걸 떠나서 아마 내 삶이 제가 우리 자녀한테도 이런 얘기 했다가 사실은 좀 쿠사리를 먹기는 했어요.
네. 음,
제가 이제 우리 큰 딸에게도 이런 얘기를 했다가 혼나긴 했는데, 너가 나이가 이제 60대가 되고 70대가 됐을 때 그냥 혼자인 것과 자녀가 있는 것과 굉장히 다르다?
<laughs> 음, 네. 음, 어, 예.
이 얘기를 했다가 예, 싫은 소리 원팍 들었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젊은 세대들은 그때까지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내가 취업도 불안하고 경제 전반이 다 불안한데 내가 결혼해서 결혼도 심지어 고민이 되는데 결혼해서 애까지 낳는다?
아, 그쵸. 맞아요.
이 애를 내가 어떻게 책임질까? 그리고 우리나라는 너무 비교 문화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우, 심하죠. 엄청 심하죠.
그래서 옆집 애는 영어 유치원 보내는데 나는 이거밖에 못 벌어서 내가 영어 유치원 200만 원짜리 뭐 이런 거 어떻게 보내냐 이런 생각하면 애를 낳을 수가 없다니까요.
저는 이제 제가 지금 이제 현재 오산에 살고 있잖아요.
예.
오산에 살고 있는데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조그만 아파트가 저는 행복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삶이 뭐 이렇게 불만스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음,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뭐 강남에 있는 집도 뭐 불만인 사람도 있을 것이고 더 좋은 거를 더 좋은 환경을 찾고, 예, 욕구는 뭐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더 좋은 아파트, 더 새 거, 예. 계속 끝이 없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음,
돈이라는 것으로 내 욕구를 채우기 시작하면 뭐 그거는 진짜 한도 끝도 없는데, 가장 행복한 욕구의 행복은 자식이라고 저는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자녀라는 그 끈이 물론 때로는 아픔도 많죠.
안 채워질 것 같아요. 아, 네.
아픔도 많고 그렇지만 자녀들이 잘 됐을 때, 그리고 자녀들이 행복해할 때, 아, 내가 정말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아이들을 낳은 건 정말 큰 일을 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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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보람을 느낄 때가 또 있어요.
음.
예, 그리고 자녀들이 그 부모를 그 노후에 책임지지 않는, 부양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것도 제 인생의 제 책임이라고 생각을 해.
지금은, 아, 네.
예, 저는 그것도. 왜냐하면 뭐 보통들 모이면 그런 얘기들 많이 해요. 아, 자녀들이 나이가 먹으면 다 이렇더라.
네.
맞아요. 근데 옛날에도 그랬어요.
네.
우리가 동방예의지국이라고 하지만 사실 고려장이란 문화 들어보셨죠?
<laughs> 음. 그렇죠.
예전에도 먹고 살기 힘들 때 자기 어머니, 노모나 아버지를 모셔다가 그냥 살아계신 분을 예, 그냥 산속에다 모셔놓고 와서 거기서 돌아가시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 예, 예, 산속에다가, 예, 예,
그러면 그 어르신이 돌아가실 때까지는 얼마나 공포스러웠겠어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런 문화가 있었죠. 근데 우리가 없었던 건 아닌데 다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 뉴스에 나온 미디어에 막 나오신 막 나쁜 악성 막 그런 자녀들 있잖아요.
음, 네,
소수예요. 다 그렇지 않고 좋은 자녀들도 많고 또 훌륭한 부모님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저는 나쁘다라는 표현보다는 좀 행복했다라는 표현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네, 음, 네네. 전반적으로는 다 밝음이 많은데 너무 어두운 쪽을 자꾸 예, 나오다 보니까, 예, 그거, 예, 네네,
그쵸. 그쵸, 그쵸. 사회 문제를 자꾸 어두운 쪽으로 치부를 하다 보니까 젊은 층들이 그 모습만 자꾸 바라다 보는 것 같아서 안타깝기도 하고, 왜 결혼을 안 할까 막 이것만 가지고 얘기하다 보면 사실 우리 또래들끼리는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맞아, 맞아.
네,
요즘 애들 다 그래. 우리 애도 그래. 막 서로 공감이 돼요.
예,
그런데 자녀들은 또 얘기를 들어보면 그쪽 세대들은 그쪽 세대들끼리 또 맞아요.
음,
그러면 여기서 다름이 뭘까?
네.
생각해 보셨어요, 장군님?
아, 글쎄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해 보진 않았네요.
<laughs>
<laughs> 네.
이게 우리가 그 살아온 삶의 생애 주기라는 게 있어요.
음, 네.
태어나서 예, 무덤에 갈 때까지 그 생애 주기를 바라볼 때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살아온 생애 주기와 예, 지금 또 청년 세대들이 살아온 생애 주기가 너무나 문화가 달라요.
음, 음, 네. 그렇죠.
문화가 다르지만 우리는 이미 경험을 했잖아요.
음, 네.
경험을 했고 지금 세대의 것을 약간이지만 다 따라가지 못하죠. 젊은 세대들의 그 인공지능 AI의 그 기능을 탑재한 그걸 전혀 따라가지 못하죠.
음, 네, 네.
하지만 어떻게 하면 그럼 우리가 이거 문제를 좀 해결할 것이냐.
음,
우선은 격대가 만나는 게 좋아요. 격대가 뭐냐면은 한 세대를 건너뛴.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엄마 아빠랑 만나서 이렇게 자녀들과 어딜 가면은 좀 이렇게 충돌이 좀 많이 있지만 할아버지 할머니와 손자가 만났을 때 충돌이 좀 작아지잖아요.
아. <laughs> 네. 덜하죠.
그래서 그렇듯이 충돌이 작아질 수 있는 그런 격대끼리 만나서 여행도 하고, 그게 꼭 가족 아니래도 되거든요.
예. 음, 네. 어, 네네.
아, 우리들의 청년들은 이러이러한 애로점이 있고 노년들한테는 이러이러한 애로점이 있다는 걸 여행하면서 서로 저녁이면 토론도 하고, 이게 지자체에서 그런 여가 프로그램을 좀 많이 만들어야 돼요.
네. 어, 예.
그리고 여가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서 아, 세대 간에 서로 이제 격대지만 소통이 되다 보면 이제 단대에 들어와서 서로 소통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소통이 될 좀, 예, 예.
그래서 약간 그 가족 간의 갈등이 심화가 됐기 때문에 결혼을 안 하겠다, 이런 세대가 늘어났다면, 아, 그래, 우리가 생각을 좀 바꿔서 가족이라는 행복한 구성원들이구나로 생각이 전환이 돼서 또 결혼도 해야 되겠구나, 나도 결혼을 해서 내 가족 구성원이 또 생겨나야 행복한 거구나.
아, 음, 네. 음, 음,
이왕이면은 함께 세대 간에 좀 그 감성에 고갈된 거를 좀 소통하기 위해서는 여가복지가 저는 아주 최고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서 각 지자체가 이 방송을 보신다면 저한테 문의 좀 한번 <laughs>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과 또 도시에 있는 청년 세대들, 청소년 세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냥 농어촌 뭐 어르신 돕기 이런 거 말고, 예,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일하려고 그 농어촌 가는 거 아니거든요.
<laughs> 음. 아, 예. 아, 예. 네.
그거보다도 물론 도와드리면 너무 좋죠.
네.
하지만 의식의 변화, 생각의 어떤 생각이 다른 점을 이렇게 이제 완충 역할을 하려면 가까워져야 되잖아요.
음, 음. 네.
만약에 짱구님하고 저하고 갈등이 좀 있었어.
네.
근데 우리가 서로 화해 안 하고 그냥 20년, 30년 안 보면 그냥 죽을 때까지 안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골이 깊다고 하잖아요. 그냥 그 상태로.
근데 그것을 풀고 가려면 대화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저도 짱구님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고 또 짱구님도 제 생각을 알아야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아, 그랬구나.
그렇죠. 음.
몰랐어. 미안해.
네. 이해를 하고.
하고 상대방을 서로 이해를 하다 보면 이 호감도가 높아져서 서로 이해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 풀리는 거죠.
그렇죠.
대화를 하면서.
그게 여가, 가족 여가 프로그램, 그다음에 뭐 그 격대간 여가 프로그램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아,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그렇죠.
네. 그런 기회를 줘야 되는 거네요.
그래서 이런 절대 빈곤율이 높은 그런 사회에서 젊은 애들한테 겁만 자꾸 주면 아 뭐야 우리가 노년층들을 다 먹여 살리란 말이야?
네. 약간 그런 부정적인 시각도 있어요.
그런 부담을 자꾸 가져요 지금.
네, 맞아요.
그런 부담을 갖기 때문에 그냥 연령 고령자들이 싫은 거예요.
네.
부담스러운 거예요. 젊은 세대들이 볼 때는.
네.
그래서 그렇지 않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정부나 또 국가기관에서도 공공기관에서도 같이 노력해 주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 저는 크죠.
음, 음, 네.
예.
네.